여러분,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들어갔습니다. 유엔이 창설된 이후로 개발도상국에서 선진국으로 입성한 나라는 유일무이하게 우리나라, 단 하나의 나라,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대한민국! 그런데 우리는 지금 이 축포를 쏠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가 선진국에 들어가면서 저는 많은 고민과 생각에 잠겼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진짜 우리가 어려움을 직면하게 됐구나 라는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왜냐하면 선진국에 들어갔다는 얘기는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 사라지고 있다라는 증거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에게 관심이 있는 듯 하지만 사실 우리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아가는 거죠. 여러분, 십팔 세기 이후에 산업혁명을 통해서 서구 사회가 발전하기 시작하자, 소위 말하는 선진국화되기 시작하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 사람들이 예배를 등한히 여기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가치, 이 절대적인 선, 이 가치를 점점 잃어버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마치 사사기 시대처럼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 이것이 바로 선진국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한번 보십시오. 이스라엘 나라가, 이스라엘 사람들이 헐벗고 굶주리고 어려울 때는 간절함으로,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찾았어요. 그런데 그들이 등 따시고 배부르기 시작하자, 소위 말하는 풍요에 빠지기 시작하자, 나라가 부강해지기 시작하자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예배를 등한히 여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경건의 시간을 등한히 여기기 시작했고 소홀히 여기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예물을 구별하여 드리지 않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묻기보다는 이 세상의 편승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교회가 성장할 수 있는지, 교회가 잘 될 수 있는지 홍보하고 꾸미고 포장하고, 하나님이 예배하는데 함께 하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님이 함께하는 것처럼 수많은 조명과 음향과 화려함과 속빈 강정처럼 그렇게 예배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제가 개척을 처음 시작할 때 개척을 실패하는 십 계명에 대해서 어떤 분이 올려놨더라고요. 제가 그 모습을 보면서 열 개를 쭉 보는데 저는 그 열 개에서 하나도 빼지 않고 다 걸려 있는 거예요. 아, 나는 망할 사람이구나. 그게 누구의 생각입니까? 세상의 경영, 세상의 논리로 보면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십계명 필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있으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승리한 줄 믿습니다. 아멘? 그거 열 가지 다 갖추면 뭐예요? 삼 년 동안, 그 내용 보니까 그래. 삼 년 동안 싸울 수 있는 총알이 있어야 돼. 돈, 돈이 있어야 돼. 몇 천만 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분은 뭐 일억까지도 이야기하더라고요. 멤버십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사람이 많은 유통할 수 있는 곳이어야 되고. 그럼 세상 경제 원리랑 뭐가 다르냐는 거예요. 다 필요 없습니다. 그거 다 갖췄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하나님이 없으면 nothing, 아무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 열 가지 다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선진국화되면서 너무나 많은 풍요 속에 잠겨 있다 보니까 하나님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성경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메시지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관심은 세상이에요, 세상. 오늘 본문에 보니까, 본문을 보면 느부갓네살이 성경에서 제일 어린 왕이죠. 몇 살? 네 살. 느부갓네살. 네. 이 왕이 자기 나라가 너무 크니까 이 교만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내 금신상은 곧 자기거든요. 모든 사람은 금신상에 절하라. 여러분, 이 시대의 금신상이 뭡니까? 돈이에요, 돈. 오죽하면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왜요? 우리나라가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마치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그 축복은 마치 돈으로 다 연결하는 거예요. 돈이 들어오면 축복받은 거예요. 하나님의 기도, 우리가 기도 응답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돈과 관련, 물질과 관련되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셨다라고 간증하는 게 너무 많아요. 너무.
마치 이방인들의 제사와 뭐가 다르냐는 거죠. 여러분, 이방 신전들 그리고 우상 숭배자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내가 지극정성을 해서 고행을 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그 우상의 마음을 감동시켜서 내가 필요한 것을 얻는 거예요. 이 얻는 게 뭡니까? 자기 욕심이죠. 자기 바람이에요. 근데 성경은 단 한 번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교회는 지금 어떻습니까? 한국교회 기도는, 한국교회 신앙은 내가 이만큼 했으니 하나님 나에게 이만큼 주십시오. 일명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내가 이렇게 헌신하고 내가 이렇게 당신을 위해 드렸으니, 내가 당신의 마음을 감동시켰으니 이제는 나를 축복해 주세요. 이게 우리 한국 기독교의 기도입니다. 이게 선진사회, 선진국에 들어간 우리들의 기도입니다. 오늘 이러한 시대적 암흑기 속에서 점점 어려워지는, 신앙을 지키기 어려워지는 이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다니엘의 세 친구, 이 세 친구의 신앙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제요, 한국교회는 위기입니다. 이미 위기예요. 여러분, 이제 우리가 진짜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고난을 준비해야 돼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고 예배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달라고, 그런 신앙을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고 준비할 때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매달 저희 교회에 그 순교자의 소리라는 월간지가 계속 들어와요. 저는 후원도 못하고 있지만 사실 그 내용을 보면요, 지금 전 세계는요 순교의 시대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분을 향한 사랑 때문에, 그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그 권능의 사랑 앞에 압도되어서 순교에까지, 자신의 목숨까지 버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예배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복음의 가치를 잃어버리고 세상과 똑같이 세상에 편승해서 세상에서 복받는 것이 마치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축복하는 것처럼, 마치 예수님께서 유대인들과 특별히 바리새인들과 논쟁하고 핏대를 올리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면서 논쟁하고 싸운 이유가 그것 때문이 아닙니까? 그것 때문. 세상에서 말하는 축복이, 세상에서 말하는 인기와 명예가 내가 가르친, 하나님께서 가르쳐준 축복이 아니다. 그것 때문에 예수님 계속 논쟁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이제 우리는 풀무불에 던져지는 상황이 앞으로 우리 한국교회 가운데 일어날 거예요. 타협하는 자는 지옥입니다. 내가 어떤 신앙을 가졌든 상관이 없어요. 우리가 타협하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리고 깨어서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온전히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으로 만족하고 하나님으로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신앙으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현 시대의 우리의 삶을 돌아보십시오. 저도 큰 교회에서 부목사 생활했지만 대부분 사람들의 오오삼삼, 삼삼오오 모여서 이야기하는 내용을 들어보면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가 없어요. 자신의 죄에 대해서 경각심을 갖고 눈물 흘리는 자가 없어요. 부동산이 어쩌니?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느니? 정치는 어떻니? 경제는 어떻니? 사회 시사는 어떻니? 십팔 세기에, 십구 세기, 십팔 세기에 미국의 영적 대각성운동을 일으켰던 조나단 에드워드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나는 한 번도 이런 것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모이면 오직 영생, 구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 이야기합니다. 어느 모임을 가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내가 어떻게 두렵고 떨림으로 이 구원을 이룰까 라는 이야기만 하고 있습니다. 성령의 권능이, 그 이유는 성령의 권능이 그들을 덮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단 한 번도 이런 일을 경험한 적이 없습니다. 그 기쁨의 글을 썼다는 거예요, 편지를.
여러분, 우리가 이런 시대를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이런 시대를 바라보고 부흥을 꿈꿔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부흥은 언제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지금과 같은 시대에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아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으로, 완전 우상 숭배로 무너져 있는 그때, 희망이 없는 그때 소망의 불이 오늘 이 사회에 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선진국으로 들어간 우리나라가 안타까운 마음을 갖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의 끈을 놓지 않는 이유는 바로 교회 역사에 일어났던 성령의 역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는 이 시대 가운데 어떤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가? 우리에게, 우리에게 성경에서 가르쳐 주신 올바른 믿음은 무엇인가? 그 믿음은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믿음이에요. 그 믿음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에요. 내가 죽을지라도 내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바라보고 믿음을 지킨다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 오늘 그런 믿음 아닙니까? 십칠 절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에서 능히 건져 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 내시리이다. 그러, 그렇게 하지 아니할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오늘 절대적인 권력, 마치 자기가 신이라고 말하는 느부갓네살 왕, 그 느부갓네살 왕은 지금 풀무불, 이 풀무불이라는 표현은 뭐냐면 화덕이에요. 화덕. 화덕. 이런 굴에 불을 엄청나게 피우는데 거기에서 느부갓네살이 화가 나서 일곱 배나, 그러니까 최대한 불을 피운 거예요. 화덕이 견딜 수 있을 만큼 최대한 불을 피워놓은 거예요. 그리고서 묻는 거예요. 절해라. 근데 그 뭐라고 고백합니까? 이 세 친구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하나님께서 이 맹렬히 타는 이 화덕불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를 하나님이 건져주지 않아도, 그렇게 하지 않아도 우리는 금신상에게 절할 수 없습니다. 왕이여, 이것을 아십시오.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화덕에 집어넣는데 그들이 옷 하나, 옷깃 하나도 타지 않고 탄 냄새도 나지 않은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느부갓네살이 깜짝 놀란 거예요. 야, 분명히 우린 세 사람을 지금 넣었는데, 야, 신들과 같은 신의 형상을 한 신의 아들 같은 존재가 함께 있도다. 놀라운 거예요. 야, 너네 나와봐봐. 그들을 풀무불에서 건져냈더니 그들 다시 셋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표현할 때 넷째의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도다라는 이십오 절에 이 신들의 아들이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바르 엘라힌이라는 말이에요. 천사입니다. 천사. 여러분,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 보면 천사, 천사가 그의 발을 땅에 떨어지지 않고 붙드는 거예요. 시편 삼십사 편 팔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보호하시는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 위에 그리 아니해도, 그렇지 아니해도 우리는 절대 금신상에게 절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경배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높입니다. 이 믿음의 고백 위에, 여러분, 이 믿음의 고백이 그냥 일반적인 고백이 아니에요. 자신의 생명이 지금 순교의 바로 앞에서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받으시고 놀라운 역사를 일으킨 거죠. 그런데요, 저는 이것보다 더 주목하는 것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나누는 핵심인데 십팔 절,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우리 한국교회가 좋아하는 믿음은 어떤 믿음이냐면요, 내가 이렇게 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어주셨어, 할렐루야, 와, 하나님 살아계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 뭐냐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내가 소망하는 것, 내가 소원하는 것, 내가 바라고 원하는 대로 하지 않아도 나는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겠습니다. 나는 끝까지 우상에게 절하지 않고 하나님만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오늘 원하시는 그 믿음은 바로 이런 믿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신학교 다닐 때 엄청 마음이 힘들고 고민하고 이 번뇌에 빠진 적이 있어요. 제가 신대원 일 학년 다닐 때 채플 시간에 긴급 기도 제목을 가지고 중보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신대원 삼 학년인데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지금 혼수 상태예요.
우리 하나님 이 사람 살려주십시오 열심히 기도했어요. 얘기 들어보니까 사업을 하다가 하다가 하나님 뭐 하여튼 여러 스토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다 포기하고 하나님 일하겠다고 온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제 삼 학년이에요. 이제 졸업이에요. 이제 졸업하면 필드에 나가서 마음껏 하나님 높이며 사역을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마지막 학기에 그것도 지금 몇 주 안 남겨놓고 교통사고를 당한 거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이 사람 살려줘야죠. 하나님, 이제 필드에 나가서 마음껏 사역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셔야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 응답을 어떻게 해주셨습니까? 그 사람의 생명을 걷어가셨어요. 너무 속상한 거예요, 저는. 그 사람은 제가 알지도 못해요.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역자로 부르심은, 부르심을 받은 동역자로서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 이런 생각도 드는 거예요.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지 않나? 그럼 뭐지? 도대체 뭐지? 이게 뭐지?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너무 이 번뇌가 되고 막 마음이 상하니까 저도 모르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들이 막 오더라고요. 하나님 왜 그러셨어요? 저도 그럴 수 있는 거예요? 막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응답이 있어요. 평생 잊을 수 없는 응답입니다. 그 사람은 거기까지예요. 모든 걸 포기하고 신학교 와서 신학교 삼 년 공부한 것, 그것으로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받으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자꾸 잘못된 생각에 빠져 있다고요. 성경의 논리가 아닌 우리 논리에 빠져 있다고요. 내가 생각할 때는 나아만과 같은 믿음, 내가 생각할 때는 그 사람이 나에게 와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한다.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거든요. 그렇게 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우리가 개척을 해서 이곳에 순종해서 왔지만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아도 이곳을 부르신 그 자체로 감사하는 것. 아무도 없는 광야의 길을 홀로 걸어갈지라도, 아무런 역사가 일어날지 아니, 일어나지 아니할지라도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특별히 선진국에 들어간 이 우리나라에서 우리 크리스찬들이 하나님 앞에 반응해야 하는 믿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더 이상 give and take의 믿음을 갖지 마십시오. 내가 이만큼 헌신하면 하나님께서 이만큼 나를 축복하실 거야. 이방신들과 다를 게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에요. 홀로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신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움직여 가시는 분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는, 하나님의 뜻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결론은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이에요. 이 놀라운 광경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이 이방 왕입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이방 왕이, 왕이 자기가 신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했던 이방, 이방인 왕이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 시작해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하고, 그뿐만이 아니에요. 보십시오. 이십구 절. 그러므로 내가 이제 조서를 내리노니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을지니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이니라 하더라. 왕이 드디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바벨론 지방에서 더욱 높이니라. 아멘. 우리는 무명한 자 같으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유명한 자요. 우리는 유명한 자 같으나 무명한 자, 세상에서 무명한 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의 신실함을 통해서 하나님만 홀로 영광 받는 우리의 인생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여러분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더 이상 give and take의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믿음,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기뻐하며 하나님을 높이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으로, 그러한 실신한 사람으로, 다니엘의 세 친구 같은 믿음의 사람으로 일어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